병원장TV 유튜버 온종합병원 그룹원장 정근입니다. 정근박사의 깔깔티비를 새롭게 단장해서 전국 최초의 병원장티비로 멋있게 시작합니다. 병원장티비는 현직 종합병원 원장이 의료와 관련된 모든 소식을 대한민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신속하게 파이브지 속도로 생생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장티비를 시청하는 시청자님 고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려운 의료를 더욱 친근하고 더욱 쉽게 더 잘할 수 있도록 의료의 맥을 쏙쏙 짚어드리겠습니다. 의사된 지 삼십육 년, 삼십육 년차 의사 지띠해 지띠원장 정근 원장이 병원장티비를 통해서 여러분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의 건강과 이웃의 건강도 확실히 지켜드리겠습니다. 정근 박사의 병원장티비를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